어둠 속에서 적군을 조준했다. 방아쇠를 당기려는 순간 그가 말했다. 제발 살려주세요. 그 목소리. 이십 년 전 사라진 형의 목소리였다. 손전등을 비췄다. 형이었다. 천구백사십 년 일제와 싸우러 만주로 간 형. 지금은 북한군 소령이 되어 있었다. 동생은 남한군 대위. 형제가 총을 겨눴다. 죽여야 하나, 살려야 하나. 피는 이념보다 진할까? 음, 천구백사십 년 봄 평양. 열여섯 살 이준혁은 형 이준호를 배웅했다. 형은 스물한 살이었다. 준혁아, 형은 간다. 일본 놈들과 싸우러. 준혁이 울었다. 형, 가지마. 위험해. 준호가 동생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가야 해. 우리 민족을 위해. 만주에서 독립군이 싸우고 있어. 형도 가서 싸워야 해. 준혁이 형의 손을 붙잡았다. 그럼 언제 돌아와? 준호가 미소를 지었다. 독립하면 그때 다시 만나자. 그것이 마지막이었다. 준호는 만주로 떠났고 소식이 끊겼다. 가족들은 준호가 전사했다고 믿었다. 어머니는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일 년 후 세상을 떠났다. 아버지는 준호는 살아있어. 나는 느껴 라고 믿었지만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전에 돌아가셨다. 준혁은 혼자 남았다. 형을 그리워하며 자랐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이 됐지만 형은 돌아오지 않았다. 준혁은 서울로 내려왔다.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이 시작되었다. 준혁은 스물여섯 살이었다. 징집되어 남한군이 되었다. 빠르게 진급해서 대위가 되었다. 용감했고 전술에 뛰어났다. 하지만 항상 생각했다. 형이 살아있다면 어디 있을까? 여러분도 오랫동안 잃어버린 가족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름과 어느 도시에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강원도 횡성전투. 준혁의 부대는 중국군의 공격을 받았다. 밤이었다. 어둠 속에서 총격전이 벌어졌다. 준혁은 참에 숨어 적을 기다렸다. 발소리가 들렸다. 누군가 다가오고 있었다. 적군이었다. 준혁은 총을 겨눴다. 상대가 멈췄다. 달빛에 비친 군복. 북한군이었다. 준혁은 방아쇠에 손가락을 걸었다. 그때 상대가 말했다. 제발 살려주세요. 그 목소리. 준혁의 심장이 멈췄다. 너무나 익숙한 목소리. 이십 년 전 형의 목소리?
준혁은 떨리는 손으로 손전등을 켰다. 빛이 상대의 얼굴을 비췄다. 삼십 대 중반, 수척한 얼굴, 하지만 분명했다. 형, 형이에요. 북한군 장교는 눈을 가늘게 떴다. 눈부신 빛 때문에. 누, 누구? 준혁이 한 걸음 다가갔다. 저예요. 준혁이에요. 이준혁. 상대가 얼어붙었다. 준혁, 이 내 동생? 준혁이 울먹였다. 네. 형, 이준호 형 맞죠? 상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준혁아, 정말 너야? 두 형제는 이십 년 만에 만났다. 전쟁터에서 적으로. 준혁의 총은 여전히 형을 겨누고 있었다. 준호는 부상을 입고 있었다. 다리에서 피가 흘렀다. 형, 다쳤어요? 준혁이 다가가려 했다. 하지만 준호가 손을 들어 막았다. 오지 마. 나는, 나는 적이야. 준혁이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형은 제 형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준호가 쓴 웃음을 지었다. 나는 북한군 소령이야. 너는 남한군 대위고. 우리는 적이야, 준혁아. 준혁이 총을 내렸다. 상관없어요. 형은 형이에요. 이십 년을 기다렸어요. 준호가 물었다. 어머니는? 아버지는? 준혁이 고개를 숙였다. 둘 다 돌아가셨어요. 형이 떠나고 얼마 안 있어서. 준호는 무너지는 표정을 지었다. 내 잘못이구나. 준혁이 형의 부상을 치료하려 했다. 일단 이거부터 치료해요. 하지만 준호가 거절했다. 안 돼. 내가 잡히면 너도 곤란해져. 준혁이 고집했다. 상관없어요. 형을 살려야 해요. 그때 총소리가 들렸다. 가까웠다. 준혁의 부대원들이 다가오고 있었다. 대위님, 어디 계세요? 준혁이 당황했다. 형을 숨겨야 했다. 여기, 괜찮아. 준호가 속삭였다. 준혁아, 날 죽여. 준혁이 놀랐다. 뭐라고요? 준호가 계속했다. 포로로 잡히면 고문당해. 정보를 불게 돼. 차라리 네 손으로 죽여줘. 준혁은 눈물을 흘렸다. 못해요. 형을 어떻게 죽여요? 준호가 준혁의 총을 잡았다. 해야 해. 이게 최선이야. 부대원들의 목소리가 더 가까워졌다. 준혁은 결심했다. 안 돼요. 형을 살릴 거예요. 준혁은 재빨리 움직였다. 형의 북한군 군복을 벗기고 자신의 야전 점퍼를 입혔다. 빨리요, 형. 준호가 반대했다. 준혁아, 이러지 마. 넌. 하지만 준혁은 이미 형을 참호 깊숙이 숨겼다.
가만히 계세요. 제가 처리할게요. 부대원들이 도착했다. 대위님, 괜찮으세요? 준혁이 고개를 끄덕였다. 응, 적군 하나 있었는데 도망갔어. 다쳤을 거야. 부대원들이 주변을 수색했다. 찾을까요? 준혁이 손을 흔들었다. 아니, 됐어. 멀리 갔을 거야. 부대원들이 떠났다. 준혁은 참호로 돌아왔다. 형은 여전히 숨어 있었다. 고마워, 준혁아. 준혁이 형을 부축했다. 일단 안전한 곳으로 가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준혁은 형을 폐가로 데려갔다. 부상을 치료했다. 참아요, 형. 아플 거예요. 준호는 이를 악물었다. 준혁은 총알을 제거하고 상처를 소독했다. 다행히 뼈는 안 다쳤어요. 치료하는 동안 두 형제는 이야기를 나눴다. 준호가 먼저 말했다. 나는 만주에서 독립군과 싸웠어. 일본군과. 하지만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후 소련군이 우리를 포섭했어. 북조선 정권을 세운다고. 준혁이 물었다. 왜 남쪽으로 안 내려왔어요? 준호가 한숨을 쉬었다. 못 왔어. 감시받았어. 그리고 아, 솔직히 말하면 나는 북쪽을 믿었어. 진짜 독립, 진짜 평등이 있을 거라고. 준혁이 조용히 말했다. 그런데 지금은? 준호가 쓴웃음을 지었다. 모르겠어. 전쟁을 하면서 의문이 들어. 이게 맞나? 같은 민족끼리 죽이는 게? 준혁도 고백했다. 저도요. 저도 모르겠어요. 왜 싸우는지, 누구를 위한 전쟁인지. 두 형제는 잠시 침묵했다. 준호가 물었다. 너는 결혼했니? 준혁이 고개를 저었다. 아직이요. 전쟁 중이라. 준호가 미소를 지었다. 나는 했어. 북에서. 아내가 있고 딸도 있어. 준혁이 놀랐다. 형부가 됐어요? 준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응. 딸이 다섯 살이야. 이름은 민지. 귀여워. 준혁은 형이 가족 이야기를 할 때 행복해 보이는 것을 봤다. 형, 돌아가세요. 가족한테. 준혁이 말했다. 준호가 준혁을 쳐다봤다. 어떻게? 준혁이 설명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북쪽으로 가는 길을 찾아드릴게요. 준호가 거절했다. 안 돼. 너 위험해져. 하지만 준혁은 고집했다. 형을 이십 년 만에 찾았는데 또 잃을 수는 없어요. 이틀 동안 준혁은 형을 숨겼다. 음식을 가져다주고 부상을 돌봤다. 그리고 기회를 엿봤다. 북쪽으로 가는 안전한 길. 셋째 날 밤 준혁이 말했다. 오늘 밤이에요. 우리 부대가 이동해요. 그 틈에 형이 가셔야 해요. 준호가 동생의 손을 잡았다. 고마워, 준혁아. 너 때문에 살았어. 준혁이 형을 북한군 군복으로 다시 갈아입혔다. 조심해서 가세요, 형. 준호가 동생을 껴안았다. 너도 조심해. 살아남아라. 두 형제는 헤어지기 전 마지막으로 이야기했다. 준호가 물었다. 준혁아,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준혁이 눈물을 흘렸다. 모르겠어요. 하지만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준호가 약속했다. 전쟁이 끝나면 내가 찾아갈게. 어떻게든. 준혁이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형을 찾을게요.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준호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준혁은 그 뒷모습을 오래 지켜봤다. 형, 살아남아요. 제발. 천구백육십삼 년 휴전협정이 체결되었다. 준혁은 살아남았다. 소령으로 진급했다. 하지만 형 소식은 없었다. 형이 살아있을까? 북에서 잘 지내고 있을까? 천구백육십 년대 준혁은 결혼했다. 아이도 낳았다. 하지만 형을 잊지 않았다. 밤마다 기도했다. 형이 건강하게 살기를, 가족과 행복하게 지내기를. 천구백칠십 년대 남북 적십자 회담이 시작되었다. 준혁은 신청서를 냈다. 형 이준호를 찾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만주로 갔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횡성에서 마지막으로 봤습니다. 하지만 답은 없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준혁은 퇴역했다. 대령으로 전역했다. 훈장도 받았다. 하지만 가장 원하는 것은 형을 다시 만나는 것이었다. 천구백팔십오 년 이산가족 상봉이 시작되었다. 준혁은 다시 신청했다. 이번에는 운이 좋았다. 이준호 평양 거주 만나기를 원함.
준혁은 울었다. 형이 살아있어. 상복날, 준혁은 떨리는 마음으로 금강산으로 갔다. 북쪽 가족들이 도착했다. 준혁은 형을 찾았다. 육십 대가 된 형. 머리는 백발이 되었지만 여전히 형이었다. 형, 준혁이 달려갔다. 준호도 동생을 봤다. 준혁아, 두 형제는 삼십사 년 만에 다시 만났다. 껴안고 울었다. 형, 보고 싶었어요. 준혁이 울면서 말했다. 준호도 울었다. 나도, 나도 너를 평생 생각했어. 주어진 시간은 단 세 시간. 준혁은 형에게 물었다. 형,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준호가 대답했다. 살았어. 딸도 잘 컸고 손주도 생겼어. 하지만 널 잊은 적이 없어. 준호가 동생에게 물었다. 너는? 준혁이 미소를 지었다. 저도 가족 있어요. 아내, 아들 둘, 딸 하나. 모두 형 이야기 들으며 자랐어요. 준호가 놀랐다. 내 이야기. 준혁이 고개를 끄덕였다. 네. 용감한 형 이야기. 독립을 위해 싸운 형 이야기. 제가 자랑스러워하는 형 이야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준호가 감동했다. 고마워, 준혁아. 준혁이 형의 손을 꽉 잡았다. 형, 천구백오십일 년 그날. 형을 살린 게 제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어요. 준호도 동생의 손을 잡았다. 나도 그래. 네가 아니었으면 난 죽었을 거야. 내 딸도 손주도 없었을 거야. 하지만 세 시간은 너무 짧았다. 헤어질 시간이 왔다. 북한 관계자가 다가왔다. 시간입니다. 준혁은 형을 놓고 싶지 않았다. 형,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준호가 눈물을 닦으며 말했다. 모르겠어. 하지만 기도할게. 통일이 되면 그때 다시 만나자. 준혁이 고개를 끄덕였다. 네, 형, 꼭 다시 만나요. 두 형제는 마지막 포옹을 했다. 준호가 속삭였다. 준혁아, 사랑한다. 준혁도 대답했다. 저도요, 형. 평생 사랑했어요. 준호는 북으로 돌아갔다. 준혁은 남에 남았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형이 살아있다는 것을 알았다. 형이 행복하다는 것을 알았다. 그것만으로 충분했다. 이천 년 남북 정상회담 후 편지 교환이 가능해졌다. 준혁과 준호는 편지를 주고받았다. 한 달에 한 번. 짧았지만 소중했다. 준호가 편지에 썼다.
준혁아, 천구백오십일 년 그날을 생각해. 네가 날 죽였다면? 우리는 적으로 끝났을 거야. 하지만 넌 형제를 선택했어. 이념보다 피를 선택했어. 고마워. 준혁이 답장했다. 형, 저는 당연한 일을 했어요. 형은 제 형이에요. 남한군이든 북한군이든 상관없어요. 이준호는 이준혁의 형이에요. 그게 전부예요. 이천십 년 준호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왔다. 팔십육 세였다. 준혁은 북쪽 하늘을 바라보며 울었다. 형, 편히 쉬세요. 저승에서는 이념도 국경도 없을 거예요. 이천십오 년 준혁도 세상을 떠났다. 구십일 세였다. 임종 직전 마지막 말은 형, 만나러 가요였다. 준혁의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 이준혁 천구백오십오 전쟁터에서 형제를 구한 동생, 이념보다 피가 진했다. 이천십팔 년 남북정상회담 때 준호의 딸, 준혁의 조카 이 남한을 방문했다. 준혁의 아들을 만났다. 저는 이준호의 딸 이민지입니다. 삼촌 이준혁 덕분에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준혁의 아들이 울었다. 우리 아버지가 자랑스러워요. 전쟁 중에도 인간성을 잃지 않았어요. 민지도 울었다. 우리 아버지도요. 평생 삼촌을 자랑스러워했어요. 두 사촌은 처음 만났지만 껴안고 울었다. 피는 이념보다 강했다. 국경보다 깊었다. 이천이십사 년 지금 이준혁과 이준호의 이야기는 평화교육 자료로 쓰인다. 전쟁 중에도 인간성을 잃지 않은 형제. 학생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생각한다. 피와 이념 중 무엇이 더 중요한가? 한 할아버지가 손주에게 말한다. 이념은 바뀌어. 하지만 가족은 영원해. 피는 물보다 진해. 그걸 기억해라. 여러분은 같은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념을 선택할까요? 가족을 선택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